더욱더 새로워진 한설희의 플랜B 시즌3. 상상 그 이상의 골프가 여러분 앞에 펼쳐집니다. 자타공인 미녀 골퍼의 색다른 변화가 기대된다고요? 여러분의 생각의 틀을 바꿔줄 레슨이 지금 찾아갑니다.
편견을 깨는 마법 같은 레슨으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한설희의 플랜B 시즌3 달인을 만나다 드라이버 샷의 마스터 플랜을 제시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라면 누구나 잘 치고 싶은 욕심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험 있으실 텐데요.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골퍼분들 오늘 이 시간 집중하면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는 달인과 함께 한설희의 플랜B 지금 시작합니다. Wow, good shot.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저 멀리만 보냈던 드라이버 샷, 이젠 방향성까지 마스터해드립니다. 투어 프로 김봉섭, 정확한 드라이버 샷을 위한 마스터 플랜을 제시합니다.
한설희의 플랜B 시즌3 달인을 만나다. 오늘은요, 김봉섭 프로와 함께합니다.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KPGA에서 활동하고 있는 프로골퍼 김봉섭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드라이버 샷에 대한 레슨을 전해준다고 하는데 드라이버 샷 중에서 어떤 내용이죠?
네. 방향성이요. 드라이버 방향성.
방향성. 네, 방향성 정말 중요하죠. 우리 흔히 가운데로 안 가고 이렇게 하면 요즘에 와이파이라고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와이파이 샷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 김봉섭 선수가 생각하는 방향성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방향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립, 그리고 하체, 그리고 어깨.
아, 그립, 어깨, 하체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 이유가 혹시 있어요?
그립이 강해지시기 때문에 또 방향성이 이제 조금 떨어지시는 거고, 어깨 회전이 안 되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 방향성이 떨어지시는 거고, 또 하체 회전이 또 안 되시기 때문에 방향성이 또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럼 이 세 가지 포인트만 잘 들어보면 good shot을 날릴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네, 자신감 넘치게 대답을 해줬는데 그럼 먼저 김봉섭 프로가 전하는 드라이버 샷 중에서 그립, 어깨, 하체 중에 먼저 그립에 대한 얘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네네.
네.
자, 가장 먼저 지금 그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립이 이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제 스트롱 그립이 있고 이제 위크 그립이 있고. 근데 저도 한때는 스트롱 그립을 잡고 스윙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아예 이제 위크 그립으로 이제 돌아왔거든요. 근데 위크 그립으로 돌아오고 나서 그립의 힘도 많이 빠지고, 그리고 방향성도 이제 많이 좋아지고, 이제 거리는 그렇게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처음에 이제 스트롱 그립을 이렇게 잡게 되시면 왼쪽 어깨, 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반대로 이런 식으로 위크 그립을 잡게 되시면 최대한 상체, 팔, 어깨, 그리고 힘이 굉장히 많이 빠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렇게 한번 잡아 보시면 어깨 힘이 빠진다는 거는 그만큼 더 내 몸 자체가 이제 좀 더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이제 위크 그립을 잡으시고 그리고 어드레스를 하시고 한번 waggle을 이런 식으로 자꾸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보시면 원이 그려지는 동작이 편하게 돌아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손목도 편하게 돌아가시게 될 거고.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골퍼라면 위크 그립을 잡아보세요. 손목에 힘이 빠져 원을 그리며 클럽 헤드를 자연스럽게 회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스트롱 그립이 아니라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골퍼들은 위크 그립을 잡아라 라고 해줬는데, 보통은 대부분 힘이 없는 골퍼들에게 스트롱 그립을 잡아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반대로 지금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골퍼라면 스트롱 그립이 아니라 오히려 약간 오픈을 해서 위크 그립을 잡아야지 힘이 빠진다.
네. 네.
네, 그래야지 이제 회전하는 이 느낌 감각을 더 빨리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네.
네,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내가 지금 잡는 그립이 얼만큼 스트롱인지 아니면 위크인지 체크를 해보시고요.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골퍼라면 지금 김봉섭 프로가 전한 것처럼 좀 그립의 변화를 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그립이었고 이제 두 번째로는 하체잖아요.
네.
네, 하체 움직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하체 이제 hip turn이요.
아, 허리턴, 힙 턴.
네. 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네.
두 번째로 이제 하체, 이제 hip turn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방향성을 좋게 하시려고 스탠스를 이렇게 넓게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렇게 넓게 쓴다고 해서 파워가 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넓게 쓰시게 되면 <clears throat> 몸이 회전을 이동하는 구간이 이렇게 짧아지기 때문에 이 방향성이 좋아지실 수가 없어요. 방향성이 좋아지시려면 최대한 스탠스는 내가 최대한 편하게 쓸 수 있는 자세, 너무 넓으셔도 안 되고 너무 또 이렇게 좁으셔도 안 되고, 그냥 최대한 편하게 내가 이렇게 정면을 보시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한번 서보세요. 최대한 편하게.
그러면 한 어깨 넓이 정도가 되실 거예요. 어깨 넓이 정도가 되시면 이제 여기서 움직이는 동작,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동작이 굉장히 이렇게 좀 더 부드러워지면서, 그리고 이동 구간도 굉장히 많아지게 되실 거예요. 백스윙을 하시고 다운스윙 때 체중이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서 이렇게 회전이 되시는 건데, 스탠스가 이렇게 넓게 되시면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하체가 오른발이 너무 잡혀 있으시기 때문에 회전이 다 안 되시고 이제 그때 이제 상체가 이렇게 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탠스를 좁게 쓰시라는 거는 최대한 내가 하체를 최대한 편하게 쓸 수 있게. 그럼 그거는 체중 이동이 많이 되시는 게 아니라 회전이 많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회전이 많이 되셔야 이 회전력이 더 좋아지시기 때문에 방향성도 더 많이 좋아지시게 되실 거예요.
네. 지금 그 스탠스에 대한 얘기를, 이 허리의 움직임 중에서도 스탠스에 대한 얘기를 해줬는데, 그러니까 좀 내가 섰을 때 좀 편안한 정도의 스탠스 넓이를 서는 게 좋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지금 그 그립의 중요성과 또 이 힙, 하체의 회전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어깨잖아요.
네.
네, 어깨도 어떻게 보면 하체와 연결되는 내용인가요?
어깨도 그렇죠. 연결이 돼 있죠.
네, 그럼 어깨에 대한 얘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세 번째로 이제 어깨 회전. 어깨 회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어깨 회전이라 그러면 최대한 쭉 많이 돌리시려고 하세요. 근데 저는 백스윙은 어깨 회전이 그만큼 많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백스윙 때는 손에 힘이 많이 빠지게 되면 백스윙 자체가 어깨 회전이 알아서 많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어깨 회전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임팩트 후에 내 오른쪽 어깨가 내 목표 방향으로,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어깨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 볼 치시는 걸 이렇게 보시면 어깨가 다 이렇게 잡혀 있으세요. 어깨가 이렇게 잡혀 있으시니까 방향성도 떨어지시는 거고, 그리고 파워도 이제 안 나시는 거예요. 현재 지금 프로들 보면 스윙 자체가 어깨 회전량이 굉장히 많아요. 뭐 로리 맥길로이라든지 뭐 아담 스캇이라든지 어깨 회전량이 굉장히 많아요. 오른쪽 피니시 때 거의 내가 목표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어깨를 최대한 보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른쪽 어깨 회전이 충분히 되시면 그 방향성도 그만큼 더 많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김봉섭 프로가 먼저 정확한 드라이버 샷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포인트, 먼저 그립, 그리고 하체, 어깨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드라이버 샷을 지금 요 세 가지를 생각해서 하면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요.
네.
저도 이 세 가지를 고치고 지금 굉장히 많이 방향성도 좋아지고, 그리고 거리, 그리고 몸에 이제 힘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지금 스윙이 굉장히 편해졌어요. 처음에는 저도 좀 이렇게 좀 <clears throat> 파워 스윙을 되게 선호를 하고, 그리고 골프는 거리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리만 많이 나가서는 이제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지금 그 골프는 그 거리다 여기서 확 왔어요. 우리 대부분 골퍼들이 스코어 상관없고 일단 제일 멀리만 가면 돼 이러잖아요.
네. 네.
그런 골퍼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거리는 쇼고, 그리고 퍼터는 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거리만 생각을 하고 퍼터 같은 거, 그리고 파워, 힘, 힘이 항상 옆에 이제 따라다녔는데, 이제 요렇게 세 가지를 조금 이제 수정을 하고 나서 부드럽게 강하게 그런 스윙어로 이제 자꾸 이제 바뀌어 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올바른 방향이라는 거죠.
그게 올바른 방향이죠.
네. 김봉섭 프로가 전하는 드라이버 샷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이 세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드라이버 샷을 위한 김봉섭 달인의 노하우. 위크 그립을 잡고 손목을 부드럽게 가져가 원을 그리는 것인데요. waggle을 하면서 클럽 헤드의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편한 스탠스와 힙 턴, 그리고 어깨를 타깃 방향으로 보내는 회전 방법으로 드라이버 샷의 방향성을 향상시켜보세요.
한설희 프로의 플랜B 시즌3 그녀의 특급 레슨이 이어집니다.
네, 앞선 레슨에서 김봉섭 프로가 드라이버 샷의 정확도를 높이는 세 가지 중에서 그립과 허리 턴, 어깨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해줬는데요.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먼저 이 허리 턴과 어깨에 대한 얘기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골퍼들이 티박스에 올라오게 되면 무심결에 내가 잡는 어드레스가 있어요. 이 어드레스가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어드레스, 발의 보폭이 되는데, 만약에 이 홀이 정말 중요한 홀이다. 대회를 나왔는데 뭐 이 홀이 longest hole입니다. 그러면 골퍼들은 힘이 들어간다는 거죠. 힘이 들어가게 되면 내가 원래 잡던 스탠스는 이 정도의 넓이인데, 그래? 이번 홀에 그럼 멀리 쳐야 되는 거야? 하면서 스탠스가 막 넓어지고 이제 공과 몸이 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내가 섰던 스탠스가 아니라 더 넓어지기 때문에 몸의 움직임이 둔해지면서 정확한 샷을 만들 수가 없겠죠. 네, 그러면 제가 먼저 나에게 맞는 스탠스의 넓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그냥 앞으로 자연스럽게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걸어가면서 딱 멈췄을 때 발의 앞꿈치만 놔두고 뒤꿈치를 싹 돌리게 되면 이 넓이가 바로 내가 샷을 할 때 가장 안정적인 어드레스, 스탠스의 폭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공 앞으로 와서 저는 이 정도의 스탠스의 폭이 가장 안정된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상황이고 스탠스가 막 넓어지고 있다면 어떤 미스샷이 나오게 되냐면, 백스윙 갔다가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이 안 되면서 오른쪽에 남아서 공을 때린다든지, 아니면 백스윙 갔는데 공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공을 때리려고 상체가 가면서 엎어친다든지, 이렇게 되게 되면 조금 전에 김봉섭 프로가 얘기했던 하체, 그 다음에 어깨 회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겁니다. 먼저 나에게 맞는 스탠스 폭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폭 걸어가면서 하나 둘 턴 해서 스탠스의 넓이를 체크하시고요. 이 보폭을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이렇게 넓게 스탠스를 쓰시는 분이라면 평상시에 걸어갈 때 이렇게 걸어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 둘 턴. 이 정도의 폭이 나한테 가장 맞는 스탠스의 폭이다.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을 꼭 기억해야지만 김봉섭 프로가 말했던 올바른 어깨 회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두 가지 내용을 놓고 맨 처음으로 전했던 그 그립에 대한 얘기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보통 티박스에 올라오게 되면은 많은 골퍼들이 연습 스윙을 힘차게 하고 공 앞에 가서 딱 채를 놓고 방향을 잡고 그리고 바로 샷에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되면 어깨도 경직돼 있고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하지만 중계에서 선수들이 샷을 할 때 보면은 딱 어드레스에 들어오면 바로 방향을 보고 때리는 게 아니라 본인만이 힘을 빼는 동작, 이렇게 waggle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깨를 이렇게 떨어뜨린다든지 이런 동작을 하고 샷을 하거든요. 이런 동작들은 어깨에 힘 빼는 것뿐만 아니라 그립, 손에도 힘을 빼고 긴장을 풀어주는 동작이니까 나는 유독 티박스에만 올라오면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 하시는 골퍼들은 샷을 하기 전에 들어와서 가볍게 waggle 또는 어깨에 힘을 빼는 이러한 동작들을 하시고 나에게 맞는 정확한 스탠스의 폭을 찾고 샷을 하신다면 드라이버 샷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편안한 보폭으로 걸어보세요. 자신만의 스탠스 너비를 찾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립에 힘을 빼고 waggle을 한 다음 공을 치기 전 어깨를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으로 상체에 힘을 빼보세요. 김봉섭 달인의 노하우를 보다 쉽게 적용해 정확한 드라이버 샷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